우리 함께 말씀 봅니다. 요한복음 20장입니다. 19절부터 23절, 신약성경 184쪽입니다. 요한복음 20장 19절부터 23절 말씀입니다. 다 찾으셨으면 한 절씩 읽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말씀을 하시고 저희를 향하사 숨을 내쉬시며 가라사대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우리 또 말씀을 함께 나누시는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그 부활의 능력이, 그 놀라운 생명의 역사가 우리 삶 가운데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오늘 본문은 굉장히 짧습니다. 다섯 절인데요. 사실 근데 이 5절 안에 굉장히 많은 주제들이 들어있습니다. 이제 보면은 이제 부활에 대한 주제와 평강에 대한 주제와 성령에 대한 주제, 이 세 가지가 들어있어요. 그런데 자, 우리 평강에 대해서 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부활과 우리 성령에 대해서는 계속 우리 몇 번 동안 했으니까 평강에 대해서 자, 21절 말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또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아멘. 자, 이제 사건의 시놉시스가 어떻게, 사건의 이제 개요가 어떻게 지나가느냐. 예수님께서 이제 십자가에 못 박힌 후에 3일이 지나고 부활하시고 제자들이 무덤에 가보니까 무덤이 다 비어 있어요. 그리고 마리아에게 예수님께서 나타나셨어요. 그리고 이제 안식일 후 첫날 저녁에 제자들이 집에 모여 있는데 두려워서 그 문을 다 잠궈놨어요. 왜 두렵겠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그 나사렛 예수당, 예수의 당파, 그 지도자가 반역죄, 대역죄인으로 찍혀나갔어요. 옛날 같아도 우리나라에 보면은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그 중국도 그렇고 유럽도 그렇고 그 가문이나 어떤 단체의 수장이 반역죄로 찍혀나가면 그 밑에 있는 가족들이나 그 조직원은 다 그냥 몰살이는 겁니다. 가문 싹 반역죄인 다 몰살시키잖아요. 마찬가지로 예수님의 제자들도 지금 그래서 두려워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을 잠궈놓고 이제 앞날 어떻게 하면 우리는 살아갈 수 있나 고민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그 가운데 문이 잠겨 있어요. 그 가운데 예수께서 들어오신 거예요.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셔서 하는 말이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문을 다 잠궈놨잖아요. 그런데 그 가운데로 문을 열었다는 얘기는 없고 그냥 가운데 나타났다고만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무엇이냐면은 제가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완전한 육체의 형태인 것 같아요. 시공간을 초월하는 형태. 인간은 이 육신을 입고 있기 때문에 시공간 안에 속박되어서 살아갑니다.
그런데 영적인 존재는 그런 게 없죠. 그런데 여기서 또 한 가지 간과하면 안 되는 것은 그 20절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면서 자신의 육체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무엇이냐? 완전한 인간과 완전한 하나님, 그 완전한 영적인 존재. 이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제가 보면은 천국에 가면은 나중에 우리가 동일하게 먹고 마시고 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우리가 육신을 입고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한번 기대가 됩니다. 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자, 21절에 예수님께서 또다시 말씀하십니다. 19절에 말씀하셨는데 21절에 또 말씀하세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다른 말씀 안 하십니다. 무엇이라고 말씀하시느냐? 첫 인사의 첫 인사. 십자가에서 부활하신 이후에 첫 인사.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왜요? 이 예수님은 우주 만물의 주인이십니다. 주인이란 말은 무슨 말이냐면은 예수님의 그 손바닥 안에 모든 만물이 다 그 일정에 맞춰서 그 예수님의 생각에 맞춰서 움직인다는 것이에요. 어떤 기업이든 조직이든 그 우두머리, 주인, 사장님의 그 뜻에 따라서 아니면 담임 목사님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겁니다. 나라도 마찬가지예요. 나라는 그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요. 그 집은 가장의 뜻에 따라서 움직이는 거고요. 그렇다면은 그 주인은 그 일정이, 그 계획이, 그 조직이 잘 돌아가는지 안 돌아가는지 그 눈에 보이겠습니까? 안 보이겠습니까? 보이는 겁니다. 제자들은 잘 몰라요. 이 상황이 너무 두렵고 혼란스럽고 혼동되지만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그것이 정상인 겁니다. 그러니까 나타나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냐? 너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기까지 이해가 되시는지 모르겠어요. 왜 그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지금 모든 사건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순서대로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그러니까 평강이 있을지어다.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22절을 보면 알아요. 성령을 받으라. 23절에 제자들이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다는 것이 아니라, 이거는 오해하면 안 됩니다. 인간은 그 누구도 죄를 사할 수 있는 권세가 없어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그 성령을, 너희가 받은 그 성령을 통해서 죄가, 그 성령이 죄를 사해, 그 마음을 사해 줄 것이다 라는 의미로 우리가 받아들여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은 나중에 하나님 예수님께서 승천하실 때 말씀하신 것, 제자 삼으라. 지금 이 제자들은 그 삶 가운데 모든 것이 혼란스럽고 어지럽고 두렵고 겁이 나지만 예수님께서 보실 때는 이게 지금 하나님의 인도하심대로 순서대로 가고 있기 때문에 평강이 있으라라고 말씀을 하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강, 이것은 세상이 줄 수 있는 어떠한 그 평강과도 비교할 바가 안 되는 것입니다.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 예수님이 주시는 그 평화는 무한정, 무제한, 영원한 평안인 것입니다. 그런데 이 세상에서 주는 그 평화는 어떤 평안이냐? 제한적이에요. 한정적이에요. 순간적이에요. 이해가 되시죠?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저와 여러분의 그 삶의 자리에서 우리가 두렵고 혼동스럽고 혼란스럽고 어찌할 바를 모를 때, 겁이 날 때, 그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오신 장소에서 우리에게 어떻게 인사를 하시느냐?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속성이신 것입니다. 그 예전에 조용기 목사님의 그 일대기를 읽어본 적이 있어요. 물론 조용기 목사님이 참 비판도 많이 받고 하지만 그거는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고, 제가 아직도 이 말 본문을 읽으면서 생각나는 것은 조용기 목사님 청년 시절에 피토하면서 죽어가려고 하는데 그 폐렴 때문에 거의 죽기 일보 직전인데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손을 내밀어 주시더래요. 왜냐면 그때 이제 6.25 끝나고 약도 별로 없고 폐렴이면 죽는 병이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 환상 중인가 아무튼 꿈인가 생신가 예수님께서 오셔가지고 손을 내밀어 주셔서 자기가 나았다고 그럽니다. 설마 조용기 목사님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만나 주시겠어요? 저와 여러분도 동일한 것입니다. 단지 우리가 깨닫지 못할 뿐인 것입니다. 우리가 환경에 그 두려움에 우리 오감이 막히고 영감이 막혀서 그 예수님의 음성을 듣지 못할 뿐이에요. 그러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기도하고 나갈 때 우리를 향해서 말씀하시는 그 음성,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우리에게 그 주님의 평강이 임하는 하루, 또 한 주간, 한 달이 될 수 있도록, 또 남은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